안녕하세요. 신나는 전동세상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전남 영광에 있는 영광지식산업센터에 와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는 e모빌리티 엑스포를 하고 있는데요. 이곳에 많은 업체들이 참가한 가운데 무브컴퍼니가 참가했습니다. 무브컴퍼니는 A블럭 공이 번 부스에 위치하고 있으며 맞은편은 모두 잘 알고 계시는 모드스포츠와 볼트몬스터 부스가 나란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업체명은 무브컴퍼니가 아닌 이지라이드로 되어 있고요. 혹시 박람회장 오시더라도 다른 곳으로 가시지 마시고 꼭 이지라이드 업체명을 찾으시면 됩니다. 지금 보이는 제품은 마이클 블라스트 소다바이크와 아웃사이더 사 점 영 커스텀과 바로 옆으로 아웃사이더 오 점 영 커스텀 모델이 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는 오 점 영 커스텀 모델의 색상이 아쉽게도 잘 표현되지 않지만 직접 오셔서 보시면 우와, 이런 감탄사가 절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큐브 자전거 세 가지 모델이 보이고요. 그 옆으로 WEPED 에프원에 무브컴퍼니만의 custom parts가 들어간 custom 모델이 있습니다. Custom parts가 들어간 에프원은 무브컴퍼니 대리점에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타 일반 WEPED 대리점에서는 custom parts가 들어간 이 제품은 구매를 할 수 없는 점 꼭 알고 계시고요. 오, 그리고 진짜 깔끔한 모델의 바이오메가 전기자전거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지라이드의 전기자전거들도 보실 수가 있고요. 색감이 아주 눈에 확 띄는 그린 색상의 엠엑스도 진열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새로 런칭한, 여러분들이 좀 아실 수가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어벤톤의 전기자전거 두 모델도 있고요. 중간에는 각기 다른 custom parts로 꾸민 에프원 제품, 그 옆으로는 이지라이드의 시그니처 모델인 올터레인과 그 옆에 형광색 모델은 올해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쿠팝 지에스가 있습니다.
박람회의 꽃, 각 부스마다 와, 이거 정말 여러분들 좋아하실 만한 혜택인데요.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이백만 원짜리 제품이 백만 원, 백만 원 제품이 오십만 원. 하지만 이곳에 오셔야 어떤 제품이 어떻게 어떤 날에 할인을 하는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무브컴퍼니 이지라이드 역시 할인 제품이 있으니 꼭 내방하셔서 확인해 주시면 정말 좋은 good choice가 될 겁니다. 영광 e모빌리티 엑스포는 매일매일 각 업체별로 최대 오십 퍼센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업체들이 참가한 가운데 모두 알고 계시는 모토벨로, 모드스포츠, 볼트몬스터, 스톤바이크, 일공구 모빌리티 등 쟁쟁한 업체들이 참가해 있습니다. 이 업체들 모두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참여하고 있으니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영광에 오셔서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무브컴퍼니 부스를 쭉 둘러보시면 박람회 첫날부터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습니다. 방문하시는 분들이 이것저것 보시고 궁금점도 해소하시는 모습들이 진짜 보기 좋네요. 이틀째 날인 오늘은 주최 측에서 모델분들이 나오셨습니다. 많은 기자분들도 오셔서 사진을 찍고 가셨는데요. 모든 업체에 가서 전부 촬영하는 게 아니라고 하네요. 아무래도 부스를 멋지게 꾸미고 영향력 있는 업체들만 해주셔서 저 역시 무브컴퍼니 소속으로 어깨가 으쓱합니다. 지금까지 영광 e모빌리티 엑스포에서 신나는 전동세상이 박람회 내용을 전달드렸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 가족들과 영광으로 놀러오시면 어떠실까요? 신나는 전동세상도 A블럭 공이 부스에서 많은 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거리가 멀다고 하셔도 비행기를 타고 오셔도 그만큼 여기는 지금 할인 행사로 제품을 싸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있으니까 한번 방문하셔도 절대 손해보는 장사는 아닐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